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 좋고요. 자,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두 촉에 신한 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가씨 벌브 하나 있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 아가씨 일 번, 일 번은 맹맹품 아가씨입니다. 두 촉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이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자, 할머니 촉은 이런 식으로 자, 한 개가 되어 있고요. 전 엄마 촉은 깨끗합니다. 자, 깨끗해. 입 한 장 손상 없고 깨끗하고요. 자, 요번에 신화에 잘 올라온 신화가 요만큼 컸네요. 요만큼. 자, 면도 똥실똥실하게 잘 오네. 아가씨같이 똥실똥실하네요. 백불뜨기 변에. 자, 아가씨 단 입장은 깨끗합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이건 깨끗한 난초입니다. 맹맹품. 자, 일 번 맹맹품 아가씨 두 촉에 일신하에 금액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이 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이 번 뿌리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자, 진청의 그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자, 금계, 노란 금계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단엽성의 금계입니다. 금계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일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금계가 엄마 촉입니다. 엄마 촉에 진청의 금계가 들었습니다. 이 밴도 딱 오가지고요. 자, 항에 노란 항입니다. 자, 자, 전체적으로 노란 항이고요. 전진 촉에도 오리지널 노란 금계가 들었습니다. 자, 자, 부장이 완전 금계입니다. 오리지널 금계 노랗습니다. 색깔이 완전 항색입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위에서도 완전 항색입니다. 개나리 색깔의 항색 금계입니다. 오리지널. 자, 밴도 후육질이고요. 진청에 청도 엄청 좋습니다. 진청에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번 단엽성의 금계 두 촉의 금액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게 않고요. 자, 이건 삼반호입니다. 삼반호. 삼반호가 쫙 걸려있는 난초입니다. 얘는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 단엽밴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단엽성의 그 삼반호입니다. 두 촉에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자, 와, 이거는, 자, 그 엄마 촉은 할머니 촉이죠. 할머니 촉이 있고 전진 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전진 촉에도 가쪽으로 산반이 물리가 있네요. 전, 여기 쫑대에. 자, 여기에도 산반이 있지요. 여기 가쪽으로 산반이 쫙 타고 갔지요. 산반이. 자, 여, 여, 보이시죠? 여기 중투가 빠져갖고, 빠져갖고, 자, 여기도 산반 식으로 묻혀 있고요. 자, 여기도 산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치마 옆에도, 자, 산반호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지요. 치마 옆에. 자, 얘는 중투로 빠지면 몇 천만 원 하는 종자입니다. 자, 여기도, 자, 산반호가 가쪽으로 쫙 밀려 있네요. 자, 이쪽에는 안 밀, 이쪽에는 안 밀려 있는데 이쪽에는 산반호가 밀려 있고, 치마 옆에도 이거 보십시오. 정확하게 이쪽에 정확하게 보면 정확하게 산반호가 정확하게 밀려 있고요. 여기는 가쪽으로 맥선이 아닙니다. 가쪽으로 타고 있지요. 이거는 중투만 빠지면 몇 천만 하는 종자입니다. 자, 삼 번 단엽성의 삼반호 두 촉의 일종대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하고 어, 같은 종자입니다. 약간 탄화에서 있는 뿌리는 성장 좀 살아있네요. 자, 여도 삼반호가 쫙 가쪽으로 걸려있는 난초입니다. 자, 난초는 뭐 완전 단엽입니다. 단엽. 사 번, 사 번도 단엽성의 삼반호입니다. 같은 종자고요. 두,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이것도 자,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딱 오가져 갖고 아직 꽃도 못 먹은 겁니다. 자, 이 가쪽으로 산반에 다 들었지요. 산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 호식으로. 여여도 산반 호식으로 가쪽에 쫙 선이, 선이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얘도 같은 종자입니다. 얘도 가쪽으로 요, 요, 요 보시면 가쪽으로 이런 식으로 밀리 있지요. 자, 이런 게 중투로 잘 빠진답니다. 자, 여기도 자, 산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산반도 들어가 있고, 자, 단엽에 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이 백울에도 호가 쫙 걸리네요. 자, 백울에 한번 보십시오. 백울에. 자, 여기 난초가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자, 사 번 단엽성의 산반호 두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 꽤 않고요. 자, 오 번 뿌리. 자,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 황중투입니다. 오 번, 오 번은 입변 황중투입니다. 한중투이고요. 한촉에 일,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십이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황중투입니다. 황색에 잘 들어가요. 밴도 좋고요. 밴도 직엽으로 딱 서갖고 있고요. 이것도 딱 이렇게 오가져 있고요. 황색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엽으로 딱 서갖고 난초를 좋, 좋네요. 자, 위에서도. 자, 진청에, 청도 진청입니다. 이거 보시면 진청에, 자, 중투입니다. 자, 중투가 자, 각도 잘 쓰고, 자, 좋네요. 자, 이런 거는 또 경계중, 경계로 갈 수도 있겠는데, 이 가쪽으로 안 멀리 갖고, 자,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노란 중투입니다. 자, 오 번 입변 항중투 한쪽에 일종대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육 번 뿌리. 자, 깨끗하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자, 육 번 뿌리 능소화. 육 번, 육 번은 능소화입니다. 능소화이고요. 새촉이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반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자, 자, 여기 잎이, 잎도, 자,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전체적으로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난초는 참 산반치고는 최고의 산반입니다. 능소화. 자, 육 번 맹맹품 능소화 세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칠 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탱글탱글해 뿌리는 좋고요. 자, 이게 산채 출발인데 이리 돼서 잘 못 키워서 그런데, 자, 단엽 밴이라 해야 되나, 단엽 밴에 완전히 중투입니다. 이거 배불뜨기 밴으로 딱 나와 있고요. 잎이 잘려서 항색에. 자, 난초 좋습니다. 칠 번, 칠 번은 산채 출발 항중투입니다. 단엽성의 항중투고요. 한쪽에 일종 돼 있고요. 크기는 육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coughs> 자, 이런 식으로 밴이 엄청 좋습니다. 자, 여기 입이 잘려서 그렇지. 자, 밴 한번 보십시오. 오리지널 항중투입니다. 항색에. 자, 밴도 동시로도 완전 단엽성, 단엽 밴으로 완전 나왔습니다. 자, 산채 출발인데, 산채에서도 여기 난초가 엄청 좋았습니다. 엄청 좋았고, 자, 요번에 신화를 받아냈는데 입이 약간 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밴이 엄청 좋습니다. 중투가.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아, 이런 종자가 엄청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노란 종자입니다. 칠 번 산채 출발 항중투 단엽성의 한, 한쪽에 일종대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팔 번 뿌리 괜찮고요. 자, 생강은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잇변의 서반. 자, 팔 번, 팔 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서산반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서반인데 서반이 노랗게 잘 들어가고 밴도 이렇게 딱 오가져 갖고 백올도 있고요. 자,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지요. 자, 여기도 서반이 약간 잘 키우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노코필인, 에이, 뭐 일단 짝변에 밴도 짝변입니다. 서반 밴도 좋고요. 자, 난초도 좋네요. 자, 팔 번 산채 서반 두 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자, 생강근에, 자, 생강근 삼반입니다. 삼반. 자, 전체적으로 삼반이 다 들었네. 삼반 노코꽃이 약간 들었습니다. 자, 여기, 여기도, 어, 이거, 자, 구 번. 구 번은 산채 삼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반이 잘 들었습니다. 삼반 호식으로 들었, 이런 식으로, 어이씨, 이건 약간 노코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노코식으로 요 벌써 다 호, 호순이 크게 나, 자, 요 보십시오. 노코식으로 들어가고 난초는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엽에 서갖고 백월도 있고요. 변도 까랑까랑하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삼반에 노코식으로 들은 건데, 자, 얘, 어, 보시면, 자, 무늬가 삼반이 잘 들었습니다. 일단은. 자, 구 번 산채 삼반 한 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열 번, 자, 산채입니다. 산채, 산채 출발에, 자, 호피반입니다. 서반 같기도 하고 호피반, 호피반 같기도 하고요. 자, 열 번, 열 번은 산채 호피반입니다. 서반 같기도 하고 산채 호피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산채. 자, 무늬가 있는 식으로 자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무늬가 있는 식으로 자 들고, 자, 여기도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전 입장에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신화촉에 여기 무늬가 지금 발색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진청이 여기는 하얗게 발색이 되고, 자, 여기는 서반이 맞네요. 호피반인가 서반인가는 뭐 호피반 같네요. 호피반. 자, 지금 색깔이 나오고 있으니까 호피반 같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열 번 산채 호피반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